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교육 강사 오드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Step by step, ooh baby. 음료수병이나 그릇의 밑바닥을 보면 그 바닥이 안쪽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면으로 만들면 더 쉬울 텐데 왜 오목하게 아치 모양으로 만들었을까요? 아치 구조는 중력을 옆으로 분산시켜 하중을 줄이고 변형을 최소화합니다. 음료수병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내용물의 압력을 지탱하기 위해 아치 모양의 바닥을 만든 것이죠. 사람의 발 아치 구조 역시 작은 면적으로 전체의 체중을 지탱하고 균형을 잡아줍니다. 또 직립보행할 때 체중이 바닥에 주는 충격을 흡수하고 지렛대 스프링 기능을 하여 원활하게 걷거나 뛸 수 있게 하죠. 그런데 중력 하중에 버티는 힘이 약하거나 발 아치 구조를 무너뜨리는 움직임을 반복한다면 포물선의 아치가 점점 사라져 발 모양이 변형되거나 그로 인해 발, 무릎, 허리 통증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발걸음이 가벼워질 수 있는 운동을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운동은 heels up and down 동작입니다. 들어 올렸다 내리는 움직임이죠. 매직바디TV 조용구 선생님의 무지외반증의 근본적인 해결책에 대한 설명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엄지발가락이 휘어지는 무지외반증은 발가락 통증뿐만 아니라 외관상 문제까지 이어집니다. 족궁이 무너져 있는 평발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라테스 기구 체어에서 동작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스프링은 강한 스프링, S 스프링을 L2에 두 개 걸어봤습니다. 강도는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체어 앞쪽으로 나오셔서 체어를 바라보시고 가까이 오셔서 두 발 간격은 골반 너비, 한 다리로 선 상태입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를 들어서 발 앞꿈치를 체어 페달 위에 올렸습니다. 무릎이 내 골반 높이만큼 내려올 수 있도록 페달을 눌렀고 발뒤꿈치는 내려놓겠습니다. 왼쪽 발뒤꿈치가 최대한 바닥과 가깝게 flex인 상태이죠. 골반 좌우 정렬이고 두 팔은 어깨 옆으로 펼쳐보겠습니다. 움직이시다가 많이 흔들림이 심하실 때는 두 손이나 한 손으로 체어의 핸들을 잡으셔도 됩니다. 척추 중립을 잘 유지하시고 시선도 조금 더 눈보다는 위쪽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양쪽의 발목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왼발은 발 앞꿈치로 페달을 누르면서 뒤꿈치를 드시고 오른발은 엉덩이 코어 힘 잊지 마시고 천천히 양쪽 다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동시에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왼 무릎의 높이는 변하지 않도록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뒤꿈치를 들고 다시 천천히 내리고 오른발은 바닥을 눌러내면서 지탱하고 있어야겠죠. 오른쪽 엉덩이로 힘이 들어가네요. 셋. 왼 무릎은 하지 정렬인 상태. 넷. 무릎이 몸 중심 쪽으로 쓰러지지 않게. 다섯. 발뒤꿈치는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해 들어 올리셨다가 두 번째 발가락 뒤쪽에 내려놓는다는 생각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여섯. 중심축은 두 발 사이입니다. 일곱. 오른발 쪽으로 무게중심이 쏟아지지 않게. 여덟. 아홉. 코어 힘. 마지막 10. 자, 이제 체어의 핸들을 잡고 왼쪽 발 앞꿈치로 페달을 꾹 누르면서 왼쪽 뒤꿈치를 높이 들어보겠습니다. 왼 무릎의 위치가 안쪽으로 몸 중심 쪽으로 자꾸 쏟아지지 않도록, 기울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왼 무릎을 피시면서 페달을 체어 베이스 위까지 꾹 눌러 내리며 올라서 볼게요. 이제 오른 무릎을 앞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왼쪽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힙 힌지입니다. 천천히 오른다리를 뒤로 뻗어내시면서 왼쪽 고관절을 접었고 다시 왼 무릎을 피면서 오른 무릎을 앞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이때 왼쪽만 heel up and down, 뒤꿈치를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들어 올리고 둘, 들이마시고 내쉬고 척추는 여전히 중립이죠. 왼쪽 뒤꿈치 내리고 들어 올리고 셋, 왼쪽 뒤꿈치를 떨어뜨리지 않은 상태에서 힙 힌지, 그리고 down, up, 넷, 들이마시고 다섯, 양쪽 골반 정렬 잊지 마시고, 여섯, 들이마시고 내쉬고, 일곱, 왼무릎이 앞으로 너무 밀려 나오지 않게, 발끝 앞으로 밀려 나오지 않게, 여덟, 역시 코어 힘, 아홉, 열. 자, 이제 오른발을 체어 매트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발끝이 체어 매트 끝자락쯤에 갈 수 있게 두 다리 간격은 여전히 골반 너비. 오른 무릎이 발등 위까지만 나올 수 있도록 두 손으로 양쪽 핸들을 안전하게 잡고 매트 위로 올라오겠습니다. 그러면 무게중심이 조금 더 오른발에 있겠죠? 왼쪽 발 앞꿈치가 페달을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뒤꿈치가 들려있는 상태이고 오른쪽 고관절이 접혀서 힙힌지 상태가 됐죠? 오른 무릎을 오른쪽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꼭 잊지 마시고 몸 중심 쪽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유지하시면서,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발 뒤꿈치를 또 들고 내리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선 저 멀리 아래를 보겠습니다. 고개를 너무 숙이지 않도록 척추 정렬. 오른쪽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또 가볍게 내리기. 둘, 셋, 넷, 다섯. 강도가 괜찮다면 왼손을 떼고 해보겠습니다. 왼손 허리 위에 코어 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손을 뗀 것과 떼지 않은 것의 강도 차이는 꽤 많이 있네요. 오른 엉덩이로 힘이 더 많이 느껴집니다. 자, 런지 자세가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발목만 가볍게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코어 장착하시고 왼 발목 flex point. 둘, 발 뒤꿈치가 셋, 내려갔다 올라왔다. 넷, 다섯, 버티는 오른 다리의 정렬 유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으로 체어 런지 자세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왼손을 떼고 할게요. 중심축이 오른쪽으로 밀려나지 않게, 오른쪽 엉덩이가 오른쪽 체어 핸들 쪽으로 가지 않게 오른 무릎을 오른쪽으로 열어내는 힘 잊지 마시고 오른 발바닥에 무게를 많이 실어야겠죠? 왼손 떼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 발뒤꿈치는 들려있죠? 네, 발 앞꿈치에 힘을 실어서 페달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달걀을 주먹으로 꽉 쥐어보신 적이 있나요? 톡 치면 깨지는 그 얇은 껍질이 아무리 힘을 주어도 깨지지 않습니다. 달걀 또한 아치 모양의 돔이 양쪽으로 붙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방에서 누른 힘을 골고루 분산시키는 것이죠. 발 아치를 유지할 수 있도록 몸 전체적인 좋은 움직임 패턴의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발걸음은 늘 가벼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필라테스 교육 강사 오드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